안녕하세요, 계룡아씨입니다. 오늘은 브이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육 년이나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좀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백사십칠 편의 영상을 올렸고, 그 중에서 언박싱이나 이런 영상들 삼십 편 빼고는 백이십 편 정도의 브이로그를 꾸준히 올려왔더라고요. 꽤 많죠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제가 찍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고 또 어떤 것들을 느꼈는지 조금 나눠보고, 브이로그나 이런 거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께 좀 도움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 생각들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바야흐로 <laughs> 이천이십삼 년 대학교 삼 학년 마치고 휴학을 했을 때 집에 누워가지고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좀 있잖아요. 보고 있다가 어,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좀 시작을 하게 됐어요. 어, 조금 어렸을 때부터 뭔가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이 부럽고 나가고 싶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. 관심을 좋아하는 거죠. 그랬는데 어, 유튜브를 보다가 어, 저 사람들도 그냥 나처럼 평범한 사람인데 누군가가 이렇게 불러주지 않아도 자기가 만들어서 내가 주인공이 돼서 영상을 찍어 올릴 수 있구나, 이런 생각을 좀 처음으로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저도 바로 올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마침 그때 휴학을 하고 일본 여행을 다녀왔어요. 그래서 제 첫 번째 영상이 일본 여행에서 찍은 영상이거든요. 뭔가 혼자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고 같이 놀 사람도 없고, 그리고 이 시간은 보내고 나면은 저만 기억하는 시간이잖아요. 누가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걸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찍었고, 진짜 별거 아닌데 그 편집을 하느라고 정말 몇 시간이 걸렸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고, 그때는 자막도 없었거든요. 음악만 이렇게 깔아가지고 컷 편집해서 올렸는데 그게 저한테 너무 뿌듯하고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조금 영상을 올리게 됐던 것 같아요. 이후로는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영상 이렇게 막 찍어가지고 영상들을 올리게 됐는데, 지금 그게 또 다 추억이 되더라고요. 그게 나는 그냥 혼자서 올려봐야지 하고 그냥 시작했던 게 또 다른 사람들과의 그 추억이 되고 또 기록이 되니까 그게 또 좋아서 계속 영상을 올리게 됐던 것 같아요. 브이로그를 하면서 좋았던 점을 좀 이야기해보자면, 첫 번째는 이 순간을 생생하게 아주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. 내가 어렸을 때 어떤 모습이었고 무슨 생각을 했고 주변 사람들과 어떤 추억을 쌓았는지 그런 것들을 기록하고 또 언제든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으로 느껴졌고요. 민망할 때도 있습니다만 뭐 다 좋은 추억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또 어렸을 때 제 시대 때는 영상이 그렇게 활발한 시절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릴 때 모습이 영상으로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요. 그게 좀 아쉬워서 지금 열심히 찍는 건지도 모르겠고, 음, 앞으로도 할머니 될 때까지 영상을 조금 남기는 게 제 목표입니다.
두 번째 브이로그를 하면서 좋았던 점은 어, 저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. 일단 영상을 찍는 시간보다 편집하는 게 훨씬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근데 그동안에 계속 내 모습을 들여다보면서 왜 이렇게 입꼬리가 한쪽만 실룩거리지? <laughs> 또 말투는 뭐 말 습관은 왜 저러지? 막 이런 생각들을 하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그걸 보면서 조금 안 좋은 습관 같은 것들을 좀 고칠 수 있고, 또 이 영상 편집하는 거, 그리고 어떤 자막을 달까, 음악을 넣을까 이런 걸 고민하면서 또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생각해요. 영상 컨텐츠에 대한 공부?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다는 게 저는 브이로그 하면서 좀 배웠던 점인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밖이 너무 추워가지고 <laughs> 안에서 집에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브이로그를 하면서 조금 힘든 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먼저는 브이로그라는 컨텐츠가 조금 쉬우면서도 어려운 컨텐츠인 것 같아요. 쉽게 생각해보면은 그냥 내 일상 있는 그대로를 찍으면 되기 때문에 사전조사가 뭐 필요한 것도 아니고, 또 뭐 엄청난 뭐 편집 스킬 이런 것들이 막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누구나 할 수 있다 하는 점에서 좀 장점이 있는데, 반면에 브이로그를 지루하지 않게 좀 풀어가려면 다양한 구도에서 영상을 찍어야 되고, 어디다 놓고 찍지? 막 이러면서 매번 그런 것들 고민해야 돼요. 하나하나 찍을 때마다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나 에너지 소모가 생각보다 클 수가 있다. 또 특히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거나 사람이 없는데 카메라 보면서 이야기하는 거 민망할 수 있거든요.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특히 바깥에서 이야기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민망하기도 하고 조금은 견뎌야 하는, 이겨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다른 힘든 점은 이 브이로그라는 컨텐츠가 좀 성장이 더딜 수 있어요. 이 브이로그는 뭔가 특정 관심사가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막 찾아와가지고 보는 컨텐츠도 아니고 정보를 얻어가는 컨텐츠도 아니다 보니까 조금 성장이 더딜 수 있어요. 그러면 좀 힘도 빠지기도 하고요. 또 오래 계속 영상을 올릴 때 뭔가 응원도 있고 관심도 있어야 올리게 되는데, 그게 없으면 조금 지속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. 그렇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내가 내 취향, 내 일상 이런 것들을 계속 업로드를 했을 때 정말 나랑 관심사가 비슷하고 또 나한테 관심 있는, 내 일상에 관심 있는 분들만 모이기 때문에 좀 더 오랫동안 함께 즐겁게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견디는 시간을 보내다 보면 저도 계속 구독해 주시는 분들 많이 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갖고 긍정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가고 있답니다. 그런 부분은 조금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단기적인 성장을 기대하기 어렵다, 이런 부분은 좀 브이로그의 특징인 것 같아요.
물론 뭐 굉장히 비주얼적으로 예쁘시거나 정말 사람들이 되게 관심 있어 하는 직업이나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라면 이야기가 좀 다르겠지만, 저처럼 평범한 그런 사람은 조금 처음에 어려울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 자체를 그냥 즐기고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고 그런 시간 자체를 좀 좋게 생각을 해야지 계속해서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브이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. 총 백이십 편 정도의 브이로그를 올렸던 <laughs> 브이로거라고 하니까 뭔가 멋있지 않아요? <laughs> 아니 그냥 그렇게 꾸준하게 해왔다는 게 제 스스로가 제가 너무 대견해가지고 이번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많은 사람이 봐주던 어떤 성공의 기준을 남에게 두지 않고 그냥 그 기준을 나에게 두면 뭐든지 저는 즐겁게 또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브이로그를 해서 남에게 보여준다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냥 내 스스로 이거를 해서 재밌을 것 같고 좋을 것 같으면 그냥 한번 해보세요. 생각보다 별일 일어나지 않습니다. 저한테 좀 얘기해 주시면은 저도 가서 구경할게요. 브이로그 알려주시면 가서 구경도 하고, 브이로그가 아니더라도 새로 뭔가 유튜브 컨텐츠를 시작하는 분 있으면 저도 같이 가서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저는 지금 브이로그를 계속해서 찍어오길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올리고 싶어요. 이 유튜브가 계속 남아있다면 좀 호호 할머니의 일상까지 좀 노리고 있거든요. 한 오십 년? <laughs> 아니 그냥 일단 뭐 말이 그렇다고요. 음. 그냥 영상으로 계속 기록해 놓고 뭔가 내 시간들에 대한 기록도 되면서 누군가는 또 좋아해주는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는 그 사실이 또 저한테 힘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오래 좀 지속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브이로그를 찍을까 말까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도전해 보시는 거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. 내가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고 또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거 좋아하고 정보 주는 거 좋아하고 또 내 시간을, 지금 이 시간을 좀 꼭꼭 씹어먹고 싶은 분들, 추억으로 잘 남겨놓고 싶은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하셔서 딱히 손해볼 건 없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용기 내보시길 바라고 저한테도 좀 용기를 주세요. <laughs> 우리 같이 한번 재밌게 브이로그 찍고 음, 그랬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제 브이로그 계속 봐주시고 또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감사 인사를 좀 드리면서 앞으로도 좀 더 꾸준히 <laughs> 영상을 잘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<laughs> 퇴근하겠습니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Thank you. 지금 여기 언주역 주민이시죠? 언, 언주역 주민 아니고 <laughs> 언주역, 어, 우리 논현동 주민이신 우리 <laughs> 수민애님이랑 같이 오늘 고기를 야무지게 먹고 지금 엄청 감성 카페를 소개받아서 왔거든요.
네. 언제 주문이요? 까사넬로라는 곳이고요.
까사넬로. 어, 그러니까 솔로지옥에 나온 성함 기억 안 나지만 진석?
진석님, 진석님이 차리신 카페.
어.
인생 첫 영상 출연이에요.
아, 진짜요?
네, 영광의 순간인 것 같아요.
그 제 유튜브에 되게 많은 사람들이 나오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올려주기 때문이죠. <laughs> 왜냐면 편집자님께서 이제 마음에 드시면 올라가실 수 있어요.
아, 아, 편집자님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성대모사라도 한번. <laughs> 어어.
선생님 그거 아세요? 선생님 카메라 켜자마자 텐션 엄청 up되신 거.
어. 아, 그래요?
약간 방송 체질.
방송, 방송. 오늘 딱 브이로그 얘기하는 영상인데 브이로그에 대한 얘기를 딱 이렇게 하면 너무 좋다. 그죠?
거의 늘 뭐 맨날 친구들이랑 우리 유튜버나 할까 이러다가 맨날 말만 하고.
아, 어떤 콘텐츠 하고 싶으세요?
전 게임 하고 싶었어요.
게임?
게임 관련된.
오, 어,
제가 게임을 좋아하니까 뭐 올리면 재밌겠다라고 했지만 늘 생각에서 그쳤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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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은근히 약간 관심 받는 거 좋아할 것 같아요.
눈물. 아, 뭐 나쁘, 나쁘진 않네요.
나쁘지 않죠? 어?
제 주변에 이 유튜버만 한다는 사람 한 수십 명 봤는데.
오케이.